내 죄 속해 주신 주께 힘과 정성 다하니 나의 온갖 언행 심사 주를 위한 것일세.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주를 위해 바치리.
오늘의 말씀 요한복음 12장 1절에서 8절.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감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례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사순절 제37일차 오늘의 제목은 나에게 가장 귀한 향유. 마리아는 값비싼 향유를 예수님의 발에 부었습니다. 이 향유는 300데나리온이나 되는 것으로 이것은 당시 노동자들의 1년치 수입에 해당하는 것이었습니다. 이로써 마리아가 얼마나 값진 것을 주님께 드렸는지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또한 당시 장례 풍습에서 시체를 보호하기 위하여 기름을 사용했는데 마리아가 향유를 부은 것은 예수님의 죽음을 미리 준비하고 있었음을 말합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모든 것을 모두 쏟아내 그분의 발에 향유를 붓고 자기의 머리털로 그분의 발을 닦았습니다. 그런데 이 헌신과 사랑을 주님만이 아셨습니다. 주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은 이 일에 대해 분개하며 허비한다고 책망했습니다. 주님은 주님의 십자가 죽음과 장례를 준비하는 마리아의 사랑을 받으시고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 이 일도 말하여 기억하게 하라 명령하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제자들과 함께 할 수 없으며 이 모든 이들을 위해 죽음의 길을 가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값진 향유를 준비했습니까? 나의 전부를 드려도 부족함이 없는 그 마음의 고백이 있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그것은 낭비다, 합리적이지 않다라고 말할지라도 개의치 않고 주님께 드릴 용기와 결단이 있는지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거룩한 기도. 하나님, 내게 있는 향유 옥합을 깨뜨려 주님께 온전히 드리는 삶을 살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거룩한 실천. 습관적으로 마셔오던 차나 커피값을 3일 동안 모아 주님의 사랑이 필요한 곳에 보내봅시다. 그리고 주님께서 그것을 기쁘게 받아주시길 기도합시다.